Hello.
Hello. Swiss Travel 15. Yes, that's your pass.
예. 어, 아,
You just traveled. Where are you going?
어, 루체른.
To Lucerne, yes, 9:38.
Yes.
Okay, you take the train from the airport, 10:15, number 3, huh?
Yes. 아, 오케이.
Download SBB mobile app.
아,
It's an application, huh?
yes, here.
Yeah, correct.
아, 그럼 50%부터 연락이 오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거는 네, 그럼 이건 일주일 동안 그냥 다 써도 상관없는 거죠? 아, 네, 그럼 이거 한 달, 제가 한 달을 신청했는데 2주만 있다가 갈 거거든요. 그럼 혹시 2주 뒤에는 이걸 또 로밍을 해제할 필요는 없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a, danke.
Sehr gut. Beste Option. Super. Schönen Tag.
Ja, haben Sie noch eine ID? ID, Passport?
어,
Passport? Ja, genau.
Nächster Halt, Zug.
Ja, vielen Dank.
yes, thank you.
그리고 또 눈도 오고 이러니까 우산 쓰고 막 이렇게 하면서 겨우겨우 걸어가지고 숙소에 도착했지. 근데 제일 힘들었던 게 침대 시트랑 이불 시트 정리하는 거였단 말이야. 근데 난 이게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 근데 이미 난 역에서 내려가지고 캐리어 끌고 우산 들고 짐 들고 이러면서 낑낑거리면서 겨우 걸어온다고 체력을 다 썼단 말이야. 근데 그 상태에서 이걸 하려니까 진짜 너무 힘이 든 거야. 일단 침대보다 침대 시트가 너무 컸고 침대 시트보다 이불 시트 끼우는 건 진짜 거의 최상급 난이도인 거야. 그러니까 일단 이불이 너무 크고 혼자 쓰기 진짜 커. 근데 또 그 와중에 너무 두껍고 무거워. 그러니까 이걸 침대 시트를 끼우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게 힘이 든 거야. 그래서 혼자 낑낑거리면서 겨우 다 끼우고 일단 첫날은 이 방을 내 혼자 썼단 말이야. 근데 다음날 싱가포르 친구 두 명이서 왔는데 걔네도 둘이서 이불 시트 끼우느라고 진짜 고생을 하는 거야. 근데 난 그거 쳐다보면서 난 그거 혼자 다 했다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앉아가지고 약간 어른의 눈빛으로 바라봐줬지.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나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야. 그래서 나가서 먹을 힘도 없고, 그리고 부엌이랑 이런 숙소가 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디자인이 그냥 숙소에서 먹는 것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냥 일단 가져온 컵라면을 먹기로 했어. 그래서 짜파게티 작은 컵이랑 튀김 우동을 먹기로 했거든. 그 와중에 접시가 이케아 거라서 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이제 진짜 전 세계가 하나구나. 뭐 이런 <laughs> 생각도 하면서 먹기 시작했어.
근데 일단 비행기를 20시간 타면서 그 내내 잤단 말이야, 틈틈이. 그리고 도착하니까 루체른이 아침이어가지고 아, 난 진짜 시차 적응할 필요가 없겠다. 이미 잠을 다 자고 아침인 거니까. 뭐야? 시차 걱정할 거 없겠네? 이렇게 하면서 난 내내 자다가 내렸으니까 이렇게 생각했어. 그리고 다 먹고 아, 뭐하지 이제? 다 먹으면 날씨도 안 좋은데 오늘 뭐하지? 이랬는데 진짜 그냥 다 먹자마자 기절. 그냥 바로 잤어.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새벽인 거야. 그렇게 그냥 첫날이 다 끝났어. 그냥 잤어 진짜.